몇몇 오일은 냉장고에 넣으면 질감이 이상해지고 색이 뿌옇게 변할 것입니다. 낮은 온도에서 굳는 올리브 오일과 코코넛 오일이라면 더 그렇죠. 올리브 오일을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은 음식 세계에서 절대 금물입니다. 냉장고는 축축하고 습하며 물이 응축되어 있습니다. 오일에게 필요한 조건은 아니죠. 오일의 맛과 질감을 완전히 망칠 수도 있어요. 코코넛 오일의 질감은 환경에 따라 달라집니다. 차가운 온도에서는 고체 상태로 변할 것입니다. 부엌 팬트리처럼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면 수명이 길어지고 병 속에서 파낼 필요가 없을 거예요. 지금 이 기름 중 하나를 냉장고에 넣어둬서 고체로 굳어버렸다면 걱정 마세요. 그냥 꺼내두면 실온에서 바로 정상으로 돌아올 겁니다. 하지만 견과류와 씨앗 오일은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산화되어 빨리 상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거든요. 놀랍게도 대부분의 경우 버터는 냉장고 밖에 두어도 괜찮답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빵에 바르기가 더 쉬워질 거예요. 하지만 모든 버터가 이런 건 아니에요. 만약 더운 지방에 사신다면 냉장고에 보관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너무 덥지 않다면 항상 뚜껑을 덮어두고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두세요. 찬장만으로도 충분할 거예요. 찬 토마토의 맛이 덜하다는 사실을 알아챈 적이 있으실지도 몰라요. 차가워진 토마토는 아름다운 향과 맛을 제한하게 됩니다. 그냥 부엌 조리대처럼 상온에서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거기서도 맛을 유지할 수 있어요. 하지만 토마토의 숙성을 늦추고 싶다면 냉장고에 넣어도 됩니다. 만약 때를 놓쳐서 토마토가 너무 익어버렸다면 할머니의 비밀인 구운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 보세요. 토마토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케첩의 천연산은 더러운 미생물이 들어가서 썩는 것을 거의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상온에 두면 맛도 좋아집니다. 그러니 케첩도 냉장 보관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멜론을 통째로 샀다면 냉장고에 보관할 필요가 없어요. 더 많은 영양분을 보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훨씬 더 맛있을 거예요. 멜론은 상온에 보관할 때 가장 달콤하고 과즙이 풍부해집니다. 모든 종류의 멜론에 적용되는 얘기예요. 수박을 냉장고에 보관하면 맛과 아름다운 붉은색을 잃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일단 멜론을 잘랐다면 냉장 보관을 해야 해요. 랩으로 싸서 남은 조각을 냉장고에 며칠간 보관하세요. 고수와 민트 같은 허브는 물기를 흡수해줄 소재로 싸서 차가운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허브가 냉장고 냄새를 흡수하는 것을 막아줄 거예요. 아니면 밀폐용기에 넣는 것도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허브는 그렇지 않아요. 바질과 파슬리를 냉장고에 보관하면 끔찍한 색이 될 거예요. 냉장고 안에 건조한 공기가 잎을 시들게 하기 때문에 그냥 밖에 두는 게 더 좋아요. 바질과 파슬리를 보관할 땐 줄기의 아랫부분을 잘라내고 작은 양의 물이 담긴 병에 넣어주세요. 줄기를 다듬고 물을 갈아주면 수명이 늘어납니다.
자르지 않은 양파는 어둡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는 게 가장 좋아요. 냉장고의 습기는 양파에 곰팡이가 피고 흐물거리게 만들 수 있어요. 자른 후에는 직사광선을 피하여 지퍼백에 넣고 야채칸에 넣어두세요. 냄새 때문에 맛이 변할 수 있는 음식으로부터 멀리 놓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세요. 그래도 잘 지켜봐야 합니다. 너무 오래 두면 싹이 날 수 있거든요. 오이를 사서 야채칸에 넣어두는 건 꽤 평범한 일로 보이죠? 오이를 상온에 보관해야 맛이 좋다는 것을 아시면 충격을 받을 수도 있겠네요. 온도가 너무 낮으면 오이는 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이를 더 오래 보관하고 상큼하고 맛있는 맛을 더 오래 유지하려면 팬트리에 보관하세요. 단 사과와 바나나에게선 떨어뜨려 두시고요. 땅콩 버터는 냉장고에 넣을 필요가 없어요. 이 끈적끈적한 스프레드는 개봉 후 약 삼 개월 동안 팬트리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땅콩 버터 특유의 끈적임을 유지시켜주고 바로 퍼내서 먹어치울 수 있을 거예요. 원한다면 냉장고에 보관할 수도 있어요. 보관을 더 오래 하고 기름 분리를 막고 싶으시다면요. 하지만 그렇게 되면 땅콩 버터가 단단해져서 펴바르기가 어려워질 거예요. 꿀은 차가운 온도에서 결정화되고 굳을 수 있습니다. 꿀은 상온에 두어야 사용하기가 더 쉽습니다. 완벽히 끈적끈적한 상태가 될 거예요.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장소와 밀폐된 용기에 보관하기만 하면 됩니다. 원래의 용기에 꿀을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은 이유는 꿀을 더 오래 신선하게 유지하고 배고픈 개미를 막을 수 있는 봉인 마개가 있기 때문입니다. 핫소스는 냉장고에 넣어둘 필요가 없습니다. 상하는 걸 막아줄 정도로 식초와 소금이 충분히 들어가 있어요. 게다가 매운맛은 상온에서 더 강력합니다. 그 맛 때문에 산 소스잖아요. 어떤 핫소스는 냉장고에 두면 굳어지기도 하니까 조심하세요. 크림처럼 부드러운 아보카도는 냉장고 밖에 보관할 때 최고입니다. 아보카도를 차가운 곳에 보관하면 숙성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상온의 주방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만약 아보카도를 더 빨리 익히고 싶다면 갈색 종이 봉투에 바나나와 함께 넣어주세요. 바나나에서 아보카도가 더 빨리 익게 하는 가스가 방출되어서 곧 과카몰레를 먹을 수 있을 겁니다. 가루 커피나 커피콩은 밀폐 용기에 담겨 있더라도 냉장고에 보관해서는 안 됩니다. 커피가 탈취제 역할을 하면서 주변의 습기, 냄새, 맛을 흡수할 거예요. 그 커피로 아침에 모닝커피를 만들면 커피 맛보다는 어젯밤 먹다 남긴 음식의 맛이 나게 되겠죠. 커피는 팬트리처럼 햇빛, 열기, 습기로부터 멀리 떨어진 어두운 공간에 두세요. 커피를 얼리고 싶다면 완전 밀폐되는 용기를 사용하고 적은 양만 넣어두세요. 해동하기 전에 습기가 완전히 차단되어서 맛이 변하지 않았는지 확인해주세요.
통마늘은 팬트리처럼 시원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밀폐 용기도 좋은 생각이 아닙니다. 환기가 안 되면 곰팡이가 빨리 자랄 거예요. 마늘을 올바르게 보관하면 몇 달 동안 마늘을 좋은 상태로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마늘의 알을 떼어냈다면 십 일 이내에 모든 마늘을 사용해야 합니다. 만약 피클을 슈퍼마켓의 냉장고에서 집어들었다면 집에서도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이 아마 최선일 것입니다. 하지만 다수의 피클은 추운 곳에 둘 필요가 없습니다. 절임은 실제로 음식 보존 방법입니다. 그러니 오랫동안 맛있고 아삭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피클 병에 들어있는 많은 양의 소금과 식초는 해로운 박테리아를 쫓아낼 만큼 충분히 강할 거고요. 많은 사람이 달걀을 냉장고에 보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냉장 보관된 걸 산 게 아니라면 그럴 필요가 없어요. 만약 부엌이 시원하다면 달걀을 상온에 보관하는 것은 완벽히 안전합니다. 또한 달걀이 상온 온도여야 빵을 굽거나 삶을 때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만약 냉장 코너에서 달걀을 샀다면 계속 냉장 보관하세요. 만약 상온에서 판매되었다면 계속 그렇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달걀을 냉장고에 넣을 때는 습기가 쌓이지 않도록 원래의 상자에 보관하세요. 쿠키나 브라우니와 같은 디저트를 냉장고에 보관하면 수분을 빠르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빵에 커스터드나 크림처럼 유제품이 많이 들어있지 않다면 그냥 밀폐 용기에 넣어서 실온에 보관해야 신선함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케이크도 마찬가지고요. 바나나는 열대과일이므로 상온에서 보관해야 합니다. 추위는 전혀 어울리지 않아요. 녹색인 부분이 남아있는 바나나를 샀다면 냉장고 속에서 바나나는 익지 못하게 될 거예요. 꺼내도 까맣게 변해서 상하기만 할 겁니다. 모두를 위해 바나나는 그냥 과일 바구니에 넣어두세요. 초콜릿은 냉장고에 넣어두면 안 됩니다. 특히 냉장실은 더 안 돼요. 어떤 사람들은 더운 날에 초콜릿이 녹지 않도록 냉장고에 넣어두기도 하지만 맛과 식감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초콜릿은 신선할수록 맛이 더 좋을 겁니다. 초콜릿이 밖으로 녹지 않게 하는 최선의 방법은 쟁여두지 않는 거예요. 소량만 구매하면 상할 정도로 오래 밖에 두지 않아도 될 거예요. 만약 밖이 더워서 냉장고에 넣어야 한다면 냄새가 나거나 응결이 생기지 않도록 단단히 감싸주세요. 말린 향신료는 냉장 보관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꺼내고 다시 넣을 때마다 필요하지 않은 응결이 생겨서 향신료가 변질될 거예요. 차가운 곳이 아니어도 맛과 질감을 유지할 수 있으니 시간이 있을 때 향신료를 다시 정리하도록 하세요. 향신료는 열이나 빛으로부터 멀고 어두우며 건조한 곳에 두면 됩니다.